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게임방송은 어디? 명장TV 명장의 게임방송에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의 다크에덴 시즌2 도슬레이어 편, 도슬편 아누비스 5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신 분들 오른쪽에 추천과 질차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유튜브에 명장TV 검색해서 여러분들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채널 고정! 자, 여러분들 오늘 여러분들 우리 다크에덴 시청자분들과 명장TV 시청자분들께 보여드릴 다크에덴 게임 컨텐츠는요, 사냥터 소개 막바지로 돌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중급 사냥터에 대해서 소개를 간략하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신 분들 오른쪽에 추천과 절차 일단 미리 좀 부탁드리면서 잠시만요. 네. 심해 방송인이기 때문에 <laughs> 홍보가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이해해 주시길 바라면서. 자, 오늘 가볼 중급 사냥터는 바로 루페르섬 되겠습니다. 루페르섬. 좀 하기 전에 잠시만요. 조수가 한번 도와주신다고 하셨는데, 우리 차전차님께서 그 성서전 할 때라든지, 어떤 페로나 점령전 할 때라든지 항상 이렇게 옆에 오셔서 도와주십니다. 버프 해주시고, 인챈트 계열이신데요. 차전차님 바로 오셨습니다. 네, 차전차님. 아, 우리 도와주실 조수분, 네, 조교분 되겠습니다. 자, 오늘 가볼 곳은 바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중급 사냥터 소개 루페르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담의 성지까지는 제가 올렸어요. 여러분들 아담의 성지 어떤 사냥터 어떤 몹이 나오고 어떤 아이템들이 나오는지는 명장TV 유튜브를 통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차전자님 레벨은 지금 테프누트 6등급이에요. 예, 아직 저랑 갭이 엄청나죠. 예. 물 좀 떠오세요. 차전자님 물 좀 떠오세요. 알겠습니다. <laughs> 차전자님, 네, 거의 뭐 한 단계 이상의 차이가 나는 건데, 아무튼 뭐 이제 제가 따라잡히지 않게 힐러가 아니라 인챈트 계열이십니다. 그래서 궁합이 되게 좋아요. 성서 빌리셨나요? 아, 성서 빌려야죠. 성서 빌리고 징표. 오, 성서 되게 많이 생겼네? 자, 여기서 그럼 획득 레벨, 획경, 획득 레벨, 획득 계급 경험치 얻어주고, 그 다음에 크리티컬 얻어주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디 가볼까요?
자, 마빈을 누르신 다음에 중급 사냥터를 가시기 위해서는 밑으로 쭉 내려보시면은 루페르 섬이 있습니다. 하지만 루페르 섬 가실 때 피통이 많은 저도 약간, 예, 좀 약간 그 위험할 때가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파티를 해서 가거나 아니면은 야누비스가 280 몇인가? 285네요. 한 270부터가 조금 이제 출발 권장 레벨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전에 오시면은 아무래도 이제 베스킨 라빈슨처럼 살살 녹을 거예요, 캐릭터가. 네, 좀 알아두시길 바라면서 여러분들 템이 좀 좋다면은 가도 되는데 무자본 유저라면은 270 이후부터 권장하기를 희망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권장 레벨 201이라 돼 있잖아요. 네, 권장 레벨 이렇게 다덴에서 써있는 권장 레벨 믿고 들어가셨다가 바로 그냥 죽사발 되지 마시고 제 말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어이, 뭐야 이거. 이거 왜 써있어. 깜짝이야. 이거. <laughs> NPC인 줄 알았네. 들어가시기 전에 Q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루페르 섬에 반복 퀘스트가 있습니다. 요걸 저는 받아놨기 때문에 이렇게 뜨는 건데 꼭 얘를 눌러서 루페르 섬에 반복 퀘스트 하면서 이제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타본이랑 기어도 130 주네요. 네. <laughs> 아, 지금 이게 보상도 아닌 보상을 주고 있는 건데, 자, 그럼 들어가도록 할까요? 아, 자, 가기 전에 버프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버프. 뭐야, 왜 안 써지네 여기서? 아, 됐다 됐다. 자, 버프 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투버프 계신가요? 자, 차전차님이 인챈트고 제가 도술이라서 인챈트는 이제 거의 버프를 해주는 그런 역할이죠. 왜 안되지? 됐다. 오케이. 감자깡! 그렇지. 아, 네. 더 이상 약하지 않습니다. I 버튼을 눌러서 제가 성서전을 한번 뛰고 와서 빼줄 거 빼준 다음에 바꿔서 네, 흡수템으로 맞춰주고요. 그 다음에 L 버튼 다시 눌러서 됐어. 자, 가보도록 할까요? 자, 과연 루페르 섬의 몹들은 어느 정도의 급이 되고 또 어떤 아이템을 주는지 지금부터 시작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뭐야? 아, 열리는 시간이 따로 있나요? 하나 덜 드렸어요. 아, 네, 잠시만요. 아, 이 들어가서 받으면 되는 건데. 라이칸의 징표. 이게 아니라 잠시만요. 아, 얘 때문에 못 들어가는 건가요, 설마?
됐다. 아, 된다, 된다. 아, 깜짝이야. <laughs> 못 들어가는 줄 알았네. 깜짝 놀랐네. 아. 자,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은, 네. 자, 투버프 감사합니다. 자, 우리가 서로 의지를 잘 해야 돼요. 아, 220밖에 안 되구나. 스페이스바 버튼 눌러서, 자, 제 펫을 소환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일단은 사냥을 하기 때문에 혼돌과 상급 모래시계를 먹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손주 한번 주시겠어요, 손주? 아, 잠깐만. <laughs> 손주 주시겠어요, 손주? 손주가 바로 이 주변에 이제 반짝반짝 거리는 건데요. 요것이 이제, 손주가 적용이 되면은 주변에 붙는 적들이 자연스럽게 녹아들게 됩니다. 데미지가 가해지는 거죠. 네, 감사합니다. 네, 아이, 좋아요. 자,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어떤 몹들이 있는지. 레벨은 250 애들이 많네요. 지금 이렇게까지는 아닌데. 300 몇짜리 있는 애들도 있었던 것 같은데. 242짜리, 255짜리. 아, 좀 완화됐나 보다. 아. 한번 싹 돌고 돌아본 다음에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45에서 250짜리가 애들이 있네요. 거의 뭐 그냥 이건 티포주 정도, 티포주 성 정도의 몹들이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은데, 혹시 이것도 넘어갈 수 있나? 아, 못 넘어가나? 여기 길이 있죠? 어? 얘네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해? 뭐 있나? 아하, 여기, 와, 이거 뭐야 이거? 젠티스 환영? 아, 이런 게 있네요. 아, 루페르 썸은 이런 게 있네? 네, 알겠습니다. 자, 일단 한 바퀴 돌게요, 한 바퀴. 어떤 애들이 있는지 보려고. 야, 맵 잘 만들었다. 좋아요. 자, 쭉 한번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젠티스의 환영이 저런 데 있구나. 이거 뭐야, 이거는. 아, 네, 치프, 비프론즈고. 네, 루페르섬. 이거 들어갈 수 있는 데인가? 아니군요. 하니스타일님 어서오세요. 아, 이쪽으로 가야 되지. 나리소스님 감사합니다. 젠티스에서 뭐 잘못 온 것 같은데 지금 우리? 뭐야 이거. 젠티스에서 치프 몹 잡아서 운 좋으면 젠티스 인젝션 나와요. 아, 그래요? 아, 우리 조교분께서 너무 잘 도와주시네요. 감사합니다. 여긴 뭐야? 이거 어디로 가는 거지 이거는? 고대석상? 이런 데가 있네. 자, 한 바퀴 돌고 이제 한 바퀴 원지점부터 이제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데도 있네요.
여긴 뭐가 나오지? 아, 네. 일반 몹들이 나오고 있고, 레벨은 거의 평균적으로 250에서 260 애들이 나오고 있고요. 중간중간에 치프 애들은 한 275, 280, 275 이런 애들이 나오고 있다는 거. 여기도 똑같습니다. 네, 아, 많이 즐비해 있네요. 근데 여기 의외로 또 사냥을 안 하네. 메네그로스가 거의 레벨업 올리기에 거의 최적화되어 있다 봐야죠. 몬스터는 그렇게 세지 않고 레벨업만 집중해서 노가다 할 수 있게끔 만들어진 던전이 바로 메네그로스입니다. 메네그로스 영상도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밑으로 한번 가볼게요. 어디 가세요? 자, <laughs> 잠시만요. 밑으로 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젠티스의 환영이라는 거, 저거는 제가 봤을 때는, 네, 로딘산이랑 연결돼 있구나. 아, 여기가 로딘산이었구나. 아, 이렇게 오는 거군요. 여기서부터 한번 달려보도록 할까요? 자, 가봅시다. 스페이스바 눌러서 펫을 소환한 다음에, 자, 버프 했으니까 출발 한번 해볼까요? 어느 정도 이제, 아이, 좋아요! <laughs> 네. 방송 오세요. 네, 제가 <laughs> 멘트 하자마자, 아이, 좋아요! 아, 네, 팩이 좋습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게 센 애들이 아니구나. 뭐야, 녹아요? 녹네요. 자, 빨리빨리 잡아보도록 할까요? 자, 아, 녹는구나. 아, 나 엄청 셀 줄 알았는데. 예전에 했을 때는, 시즌1 때는 좀 셌거든요, 애들이. 좀 하향 패치된 것 같기도 하고요. 그렇죠. 아이, 좋아요. 그렇지. 자, 치프몹도, 아, 지금 손주랑 같이 붙어서 그런지 녹고 있습니다. 자, 빠른 진행을 위해서 범프레시 워크도 한번 추가를 해줄게요. 범프레시 워크. 오케이. 아, 여러분들 도슬레이어 콤보에 대해서도 여러분들 차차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갔지? 블레이즈 워크. 됐다. 됐어. 잡아주고, 네. 아이, 좋아요. 아이템은 어떤 아이템들이 나오는지 볼까요? 자, 잠시만. 쭉 먹어볼게요. 아, 실프? 이거 뭐야?
먹어지지가 않네. 예. 택티컬 스카우트? 이거는 승직템? 아, 승직템도 여기서부터는 줍니다. 아담의 성지가 좀 빡센 던전이었는데 여기는 아담의 성지에 비하면은 조금 아담아담하네요. 예. 몬스터들도 약간 귀요미스틱하고 그렇게 아픈 몹은 아닌 것 같습니다. 하지만 승직템은 준다는 거. 승직템 어쩌다가 한 번씩 나오는 것 같은데요. 다시 한번 이동 한번 해볼까요? 워프 포탈로 이동해줍니다. 워프 포탈은 참고로 여러분들 3차 승직 스킬이니까 염두에 주시고 3차 승직을 하고 싶으시다면은 여러분들은 돈이 많이 필요하실 겁니다. 그렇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그렇죠. 아, 순삭당하네요. 아, 예전에는 셌다고 생각했는데 내가 세진 건가 지금? 그렇지. 네. 녹아요. 네. 손주도 있고 여러모로 지금 투버프가 엄청납니다. I 버튼 눌러볼까요? 치명타 342밖에 안 되지만 그렇긴 한데 지금 잠시만요. 아, 이걸 그냥 여기가 쉬운 몹이기 때문에 한 방에 지금 잡아버릴 수 있게 바꿔버릴까? 그냥 댕크셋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댕크셋으로 바꾸면 어떻게 될지 한번 봅시다. 댕크셋으로 바꾸고 그래도 잘 잡는지 한번 볼까요? 자, 잠시만. 자, 아이템 빼주고 됐어. 댕크셋으로 싸워도 충분히 이제 잡을 것 같은데요. 자, 아이템이 또 나왔습니다. 바탈리온 이거 뭐야? 바탈리온! 제가 알기로는 바탈리온도 승직템으로 알고 있는데요. 아, 야, 괜찮다. 하지만 여러분들, 여기보다는 여러분들 앵보리 하려면은 정말 최적의 장소는 라센 외성 되겠습니다. 라센 외성 가보셔서 거기서 이제 계속 앵벌이 하시면은 쉽게 돈을 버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뭐 별로 안 나오긴 하지만 <laughs> 네. 자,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죠. 그러면은 갑시다. 이쪽으로. 그렇지. 아이, 좋아요. 아, 애들도 이제 워프 포탈 같이 이제 순간이동을 하는 애들이 나오네요. 자, 좀 약간 시시하다 싶을 정도로 많이 녹아주는데 이런 애들은 아니었는데, 네. 순삭당합니다. 아몬건 트랩. 자, 전반적으로 봤을 때 호루스 정도 승직템을 주긴 주는데 한 퍼센테이지는 한 40% 승직템, 60%는 비승직 이렇게 주는 것 같아요. 자, 한번 가볼까요 또? 자, 이쪽으로 가게 되면은 루페르 섬의 제일 보스 젠티스의 영혼이 나오게 됩니다. 젠티스의 영혼을 잡기 전에, 아니 영혼이 아니라 저 환영 잡기 전에 여기 한번 정리 한번 싸게 해줄게요. 들어와. 스페이스바 눌러서 얘 잡아요. 예, 알겠어요. 예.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자, 일단 여기 정리 좀 해주고. 야, 진짜 뭐 그냥 순삭당하네 애들. 별로 그렇게 안 쓰네요 애들이. 이게 콤보가 되나? 범프레시 쓴 다음에 네, 콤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됐어. 자, 여기 한번 정리해줬고 밑으로 한번 가볼까요? 아우, 메시 스킨. 오, 나이스. 승직템입니다. 이런 게. 깜짝이야. 네, 자, 내려가 볼까요? 젠티스의 환영 얼마나 센지 한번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붙어주고. 네. 자, 한번 또 튀어주자. 그러게 세나요? 잠시만요. 젠티스의 환영. 아, 순삭당한, 오! 쳤냐? 제가. 아, 순삭당합니다. 아이템 주나? 뭐, 잠깐만, 잠시만. 아, 내가, 템창 꽉 차 있어서 뭐 없는 건가요? 지금 설마? 아, 나 이거 열어놨어야 되는 건데. 아, 잠시만요. 자, 한번 봅시다. 아이템 뭐 안 줬나요? 혹시 얻었나요? 지금 혹시 차전자님 혹시 얻었나요? 혹시? 아이템? 크루즈니 블레이즈랩 루미넌스 건틀릿. 오, 나이스네. 좋아요. 차전자님 혹시 얻으셨나요? 아, 안 얻으셨다고. 아, 이거 뭐 주는 건 없나 보네요. 알겠습니다. 아, 꽝도 있군요. 아, 내 차 아니구나. 아, 꽝도 있구나, 이게. 쭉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길 있나? 길 없고. 아, 웨스턴 괜찮아요, 괜찮아요. 야, 이거 많다. 자, 치프가 275인 애들, 그리고 거의 220부터 시작을 하네요, 애들 레벨이. 중급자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중급자가 아니라 초보자분들도 여기 와서 사냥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권장 레벨은 아마 승직하시고 200쯤부터 편하게 여기서 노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왜냐면은 출석 체크하시면은 이제 피 흡수, 그러니까 HP 흡수해주는 그런 아이템을 제공을 해주기 때문에 초보자분들도 쉽게 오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중급자가 전혀 아니네. 중급자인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아이, 좋아요. 아, 캐드러님 감사합니다. 아, 어떻게 짠해 죽겠어. 아, 너무 감사해요. 나도 일하고 있지만. <laughs> 순삭을 시켜주자. 분노한 팔로스, 얘 뭐야? 얘 뭐야? 300짜리 얘, 잠깐만, 얘 뭐야? 분노한 팔로스 얘 뭐하는 애지? 잠시만요. 잡으면은 어떤 아이템 주나요? 유튜브에서 어떻게 갔어요? 무슨 말이에요? <laughs> 아프리카랑 다음 팟으로 보실 수 있어요. 자, 지금 템을 안 주나요? 지금은 설마? 이 자리였는데, 지금. 얘 뭐였지? 분노한, 방금 뭐였죠? 아, 나 방금, 아이씨. 제대로 봤어야 되는데. 분노한 팔로스. 아, 이런 애들, 이런 보스몹도 나오구나. 분노한 팔로스. 아, 근데 300짜리인데 너무 쉽게 누워버린다. 제가 눕힌 건가요? 아, 뭐, 진짜. <laughs> 계속 여기 서성이게 만드네. 진짜 아무 템 안 주네요. 아니, 보스몹 잡았는데 너무 안 주는 거 아니야? 아하이, 참 너무하구만. 자, 이동. 그렇죠. 아, 이게 콤보죠. 네. 한번 리신처럼 싹 움직여줬다가, 그렇지. 아이, 좋아요. 아, 조만간 도술 콤보에 대해서 여러분들 연구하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잠깐만, 방금 이 스킬 뭐지? 뭔 스킬이야? 시프라 해도 녹죠? 네. 방금, 네, 뱀파이어가 거의 쓰는 그런 스킬 쓰네요. 그렇지. 아, 살살 녹습니다. 아, 여기는 뭐 긴장감이 좀 덜하네요. 예, 그 어린이 놀이방이 돌봐준 느낌인데, 하지만 초보자분들한테는 여기 추노 찍어야 되죠. 네. 초보자분들은 안심할 수 없습니다. 제가 어느 정도 레벨이 되니까 템도 어느 정도 되고 지금 그렇게 진행을 하는 거니까 되는 건데, 초보자분들한테는 여기 그만 안심할 수는 없는 그런 장소인 것 같아요. 제가 그랬거든요. 여기 맨날 얻어 터지고 막 승지 가려고, 승지 가려면은 여기 원래 여기에서 이제 레벨업 했었어야 되는데, 그렇지. 자, 보통 나오는 템들은 이렇게 비승직과 승직템들 번갈아 가면서 나오고 있고요. 웨스턴 벨트? 이거는, 아, 이거 아니다. 가자, 가자. 자, 갈게요. 자, 출발합니다. 자, 여기 싹 돌고 있는데, 아, 여기도 또 있네. 분노한 가룸이라 해가지고, 자, 이거 좀 먹어봐.
그렇지. 순삭당할 것 같은데요? 300짜리인데. <laughs> 명색이 300인데. 아. 자, 저한테 뭐 안 주나요? 아, 이거 뭐 보스몹을 잡아도 뭐 혜택이 없네. 그래서 여기가 별로 그렇게 인기가 없나봐요, 지금. 지금 본섭인데. 아, 그래서 여기 사냥터에 사람이 별로 없는 건가? 템도 잘 안 주고 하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저기 또 뭐가 있는데요? 젠티스의 환영 또 있습니다. 아직 집에 안 갔나봐요. 예. 정신 차리고 빨리 집에 가서 그냥 책상에 앉아서 공부나 할 것이지 왜 여기 와서 또 이렇게 계속 고통받는 거야 나한테. 젠티스의 환영 조져주고. 자, 조졌는데 아무것도 안 줍니다. 자, 조져버리고 싶네요. 자, 유물 썬버드 이건 너무, 아이, 새콤달콤 주는 것도 아니고 너무 흔해 빠지는 그런 아이템이죠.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바퀴를 싹 돌았네요. 네, 우리 초보자분들도 쉽게 노실 수 있는 사냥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루페르섬 여러분들 오시게 되면은 젠티스의 환영, 분노한 가룬, 분노한 뭐 룰루프인가? 네, 그렇게 분노한 애들이 많아요. 예, 좀 분노 조절 장애 가진 애들이 많으니까 충분히요. 지금 한 레벨 200대 승진하신 분들도 충분히 여기 와서 놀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노시면 되겠습니다. 단 여기는 심심할 때만 오시지 그렇게 막 내 아이템 많이 주고 이런 데는 아닌 것 같아요. 레벨업 하시려면은 매넥으로 쓰고 아이템을 얻고 이제 돈을 버시려면은 라센의 성을 가시길 추천합니다. 갈까요? 자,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유튜브에 명장TV 검색해서 여러분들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채널 고정!